서울에서 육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총 두 개 동 오십팔 세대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서울 연신내역 쪽에 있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포룸 구조부터 쓰리룸 구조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이 주차 때문에 정말 고민 많으셨을 텐데요. 이렇게 주차 스트레스 없는 지하 주차장이 뻥뻥 뚫려 있습니다. 연신내역 초역세권 대로변 코너 자리에 있는 신축 아파트, 추후 가격 방어 상승까지. 강아지 산책시키러 가실 때 나가기 싫은 날 있잖아요. 그날은 집 안에서 하세요. 우리 집 안에 휴게 공간까지. 안녕하세요. 두꺼비집티비 수팀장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서울특별시 쪽에 나와 있습니다. 삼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연신내역 초역세권에 나와 있고요. 도보로 삼 분 거리면 충분히 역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초역세권 현장 찾으셨던 분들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저층입니다. 삼 층 높이인데도 높이감이 굉장히 높은 게 보이실 거예요. 왜냐하면 주상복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상가들이 입점 예정이기 때문에 편의시설까지 갖춘 오늘의 집입니다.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이십사 평형, 삼십이 평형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촬영한 곳은 포룸 구조의 포베이 판상형 구조의 삼십이 평형이고요. 거실부터 차례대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거실은 전체적으로 아트월 길이가 사 미터 이상 되기 때문에 칠십오 인치 이상 티비를 놓더라도 눈의 피로는 전혀 없으실 것 같고요. 바닥 같은 경우에도 고급 타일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형식으로 되어 있는 천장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 다 옵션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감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더울 때도 있고 약간 쌀쌀할 때도 있는 봄이라서 그런지 이 남서향을 채광을 받으니까 지금 등이 너무 뜨거워요. 햇볕 정말 좋은 오늘의 집인 것 같습니다. 전창도 이중창으로 잘 마감되어 있고요. 이 아트월은 같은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티비 자리나 소파 자리, 그리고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디오 컨트롤러랑 온도 조절 시스템도 잘 갖추어져 있고요. 대면형을 이루고 있는 주방 모습인데요. 가장 선호도가 높은 것 중에 하나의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에 아일랜드 상판과 싱크볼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 케어하거나 이 티비 시청하시면서 설거지 같은 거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식탁 등 아래로는 네구름 정석이 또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식사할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집니다. 입구 쪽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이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넓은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이렇게 밥솥 자리랑 전자제품 놓을 수 있는 수납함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곳곳에 이 상부장, 하부장들 수납도 잘 되어 있고요. 콘센트 자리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전자제품 사용하시기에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하이라이트 삼 구 잘 들어가 있고요. 섭섭하지 않게 또 뒤쪽에 다용도실이 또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도 잘 시공되어 있고요. 단차, 배수시설 다 잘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자리까지 쓰시고 추가적으로 수납함까지 마련할 수 있는 넓은 다용도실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안쪽 보시면 대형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곰팡이 같은 것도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이 정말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이런 집이 육억대부터 시작이라는 게 정말 이 신축 중에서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안쪽 보시면 안방과 작은 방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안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일 미터, 삼 점 육 미터 넓은 사이즈예요. 에어컨도 시스템으로 들어가 있고요. 포베이 구조라서 이 남서향의 채광을 안방에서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안쪽에 아파트라서 그런지 부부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는데요. 이 샤워 파티션 포함해서 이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깔끔한 부부 욕실입니다. 드레스룸이 없는 건 조금 아쉽지만 오늘의 집은 방 네 개예요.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안쪽 보시면 이 작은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잘 나와 있는데요. 어린 자녀분들 있으시면 방 배정하신 다음에 바로바로 케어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삼 점 이 미터에 이 미터 정도 돼요. 이 한쪽 폭이 작다 보니까 넓은 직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안쪽 보시면 놀라지 마세요. 베란다 공간도 진짜 장난 아니게 큰데 이 드레스룸 공간이 짜라라라라 보이세요? 이 서울에 있는 아파트인데 이렇게 작은 방에 넓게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 휴게 공간 쪽 view라서 뻥 뚫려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환기창이 넓게 있기 때문에 곰팡이 같은 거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아파트답게 개별 온도 조절 시스템은 방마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방이 하나 남았나요? 아, 방이 네 개였죠? 포룸 아파트입니다. 자, 방 두 개가 더 남았어요, 아직도. 이 중간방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중간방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육 미터 그리고 이 점 사 미터 가까이 됩니다. 이쪽도 이제 포베이 구조라 이 남서향의 채광을 오전 일찍부터 늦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쪽 방을 제가 봤을 때는 뭐 드레스룸 같은 걸로 기호에 맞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작은 방들이 사이즈가 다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전실 쪽이랑 이제 가까이 있는 마지막 방 남아있는데요. 마지막 방 가기 전에 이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욕실은 이 환기창이 또 있나 없나도 크게 갈리는데요. 환기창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이 샤워 파티션 포함해서 부부 욕실보다 좀 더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방이 남았는데요. 마지막 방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삼 점 팔 미터에 이 점 육 미터, 웬만한 사이즈의 안방 정도 되는 직사각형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한쪽 면에 시스템장을 꾸리고 연령이 좀 있으신 자녀분이라면 이쪽 방 배정해 주시면 이 욕실이랑도 가깝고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가기 전에 일괄소등 스위치는 이쪽 마련되어 있고요. 불투명 유리막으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설치가 기본으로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도 사이즈가 꽤 넓기 때문에 한쪽에 아기 킥보드, 유모차 접어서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 뒤쪽에 미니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뭐 묵은 짐들, 잔짐들 같은 거 이 안쪽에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비나 눈 오더라도 이 처마 형식으로 위에까지 같이 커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midline 형성도 크게 되어 있고요. 총 여덟 칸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넉넉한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전실 공간까지 다 해서 오늘의 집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집 어떠셨을까요? 이 서울 쪽, 특히나 이 삼 호선 쪽 집 알아보고 계셨던 분들은 꼭 와서 비교할 수 있는 오늘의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날씨가 봄 날씨인 만큼 바깥은 약간은 쌀쌀하고 추웠는데요. 집 내부는 이 남서향의 햇살을 계속 받고 있으니까 안쪽에 땀이 너무 많이 났거든요. 그만큼 좋은 채광을 오래도록 오전부터 받을 수 있는 오늘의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수도권 내에 최다로 매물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이사 계획에 맞춰서 연락 주시면 저희가 가격 비교부터 입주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빠르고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